에, 앞부분은 뭐 정세에 관한 거죠. 어, 주로 세계 정세부터 시작했는데요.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어, 세계 정세가 급변하면서 다극화의 길로 가고 있고, 이게 우리나라 역시도 어, 굉장히 영향을 받고 있고, 어, 경제의 문제도 그렇고, 어, 굉장히 외교적으로도 그렇고, 어, 어, 남북 간의 관계에 있어서도 그 큰 영향을 받고 있는데, 윤석열 정부가 이제 막장으로 가고 있고, 그다음에 국내 정치적인 측면에서도 어, 윤석열 정부가 지금 뭐 굉장히 어, 상당한 어, 실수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공안 통치를 통해서 어, 이 위기를 돌파하고 있는 상황이죠. 어, 이러다가 이제 결국은 어, 양회동 열사 분신으로까지 가는 그런 상황이고요. 뭐 이걸 계기로 해서, 물론 그전에도 윤석열 퇴진이라는 구호가 나왔지만 이걸 계기로 해서 점점 더 투쟁의 분위기는 고조되고 있지만, 네, 좀 전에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이 죽 서서 개준 거, 촛불 투쟁 해가지고 문재인이 민주당이 가져가고 그 성과를 가져가고 어, 난 다음에 제대로 어, 그 국정 운영부터 시작해서 어, 안 되면서 결국은 어, 국민이 윤석열에게 권력을 내주면서 현재 상황으로 몰렸기 때문에 그 상당한 고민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것이 아직 우리들이 해결이 안 됐다고 생각하고요. 어, 투쟁을 해야긴 했, 하는데 어떻게 돌파를 할지, 어, 죽 서서 개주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오늘도 아마 다들 고민이 많을 거고 오늘도 그 얘기를 많이 하게 될 텐데요. 어, 그래서 이제 어, 저는 어, 이번 기회에 어, 우리 노동당의 방식이 무엇인지, 우리가 어떤 것을 주안점을 두고 윤석열 퇴진 투쟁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의석을 가진 어, 특히 그 거대 야당인 민주당은 어, 이 분위기를 그대로 가져가서 어, 내년에서 총선에서 압승해서 어, 뭐 탄핵까지는 뭐 바라지도 않겠죠. 실제로 민주당은. 어, 그런 식으로 해서 자기들이 정권 교체를 하는 방식으로 나아갈 것이고, 그다음에 정의당이나 진보당도 역시 이 분위기를 타서 뭐 의석 한두 개 더, 특히 민주당과의 선거연합을 통해서 그런 방식의 정치를 할 것으로 충분히 예상할 수 있고요. 그거는 우리의 방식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 윤석열 등 정권의 그 퇴행적인 모습으로 봤을 때 민중의 고통만 가중시키는 나머지 사 년을 두고 더 이상 두고 본다는 건 말도 안 되고요. 더군다나 우리의, 우리, 우리의 길도 아니고 그런다고 생각했을 때 반 윤석열 투쟁, 퇴진 투쟁은 불가피하지만 그렇지만 이 반윤석열 투쟁의 한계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를 고민했을 때 뭐 여러 가지 구호가 나올 수 있지만 특히 민주당을 집중적으로 비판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윤석열 내지는 국민의힘과 함께 비판할 수 있는 그런 프레임을 우리가 가져야지만 검찰 독재처럼 뭐 민주당은 검찰 독재 안 했으니까 우리, 우리는 상관없다라고 하면서 어, 윤석열 투쟁을 반 윤석열 퇴진 투쟁을 위해서 어, 민주당과는 상관없는 그런 구호를 외친다든가 아, 그런 것은 결국은 죽 서서 개주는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고 민주당의 성과로 갈 수밖에 없고 그랬을 때 우리는 반석, 반윤석열 투쟁을 하면서도 민주당과 함께 도매꿈으로 비판할 수 있는 그런 프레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것들이 무엇인가 봤을 때 뭐 구태정치, 뭐 기득권 정치, 뭐 부패 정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거는 굉장히 부정적인 거고 그 다음에 그 이후의 것들을 제시할 수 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적극적인 음, 긍정적인 내용을 가진 프레임이 아니고 어, 그런 측면에서 어, 더군다나 또 뭐 어, 진보당이나 정의당과 또 차별점도 없죠. 거기에는. 그랬을 때 그렇다면 이제 예전에 썼던 민중권력 쟁취라는 프로, 프레임도 어, 괜찮지만 민중권력 쟁취라는 것이 상당히 모호하고 예를 들면 민주당도 어, 자기들도 민중권력이라고 우길 수도 있는 문제고 민중권력의 내용이 무엇인가를 가지고 어, 거기에 매몰되다 보면 정작 민주당을 비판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과거의 개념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가짜민주주의를 반대한다. 내지는 가짜민주주의 분쇄하자. 어, 가짜민주주의 물러가라. 뭐, 가짜민주주의 종식시키자. 그러니까 가짜민주주의라는 것들은 팔십칠 년 이후에 에, 민주당이 주도한 민주주의는 절차적 민주주의에 불과했고 어, 정권교체, 기득권 세력들의 정권교체만 이루어진 절차적 민주주의에 불과하다. 이것은 어, 대다수 인민들의 이해관계와는 전혀 무관한, 그러니까 민주주의라는 것 말 그대로 봤을 때 그 백성민 주인주자, 그러니까 대다수 인민들이 주인이 되는 정치체계인데 소수의 기득권 정치 집단만, 집단 간의 권력 교체만 가능하게 된 절차적 민주주의는 이거는 가짜 민주주의다라고 어, 우리가 공약을 하면 어, 음, 민주당에 대한 정확한 비판이 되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이 개념이 어, 확장성을 가질 수 있는 게 우리가 어, 우리 당의 그 사회주의적인 내용으로 확장성을 가질 수 있는 것은 뭐냐면, 그러면 가짜 민주주의면 그럼 어쩌자는 얘기냐라고 얘기했을 때 진짜 민주주의를 하자. 그럼 진짜 민주주의가 뭐냐라고 얘기했을 때 뭐 사회주의의 내용에 관해서 뭐 여러 가지 그 자기만의 사회주의에 대한 개념 정리가 있겠지만, 사회주의야말로 진정한 민주주의다. 사회주의야말로 진짜 민주주의다. 이런 어, 개념을 주장하는 분들도 충분히 가능한 얘기고요. 그, 대다수 인민들이 주인이 되는 정치체계를 사회주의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그러면 진짜 민주주의를 어떻게 어, 만들어 나갈 것이냐라고 했을 때 그 노동당만의 대안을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긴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어, 당장 사회주의적인 내용을 어, 이야기하는 것보다 일단은 충분히 장이 열리기 시작하겠지만, 먼저 어, 가짜 민주주의를 비판해서 그러면 진짜 민주주의는 뭐냐라는 질문을 얻어낸 다음에 어, 거기에 대해서 어, 우리가 가장 핵심적으로 생각하는 몇 가지 어젠다를 에, 예를 들면 어, 핵심적인 생산수단의 국유화 문제라는 이슈에 있, 어젠다에 있어서 그 자체를 직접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어, 왜 그, 이 대다수의 인민들이 주인이 되기 위해서 왜 에, 핵심적인 생산수단의 그 국공유화라는 것들이 필요한지, 거꾸로 핵심적인 생산수단의 국공유화야말로 진짜 민주주의다라고 이런 측면에서 설명을 함으로써 어, 그러면은 우리가 아주 핵심적으로 생각하는 것들, 어, 선거제라든가 그 그다음에 국공유화와 관련된 문제라든가 그다음에 노동에 관련된 문제, 이런 것도 그냥 그 자체로 설명하는 것보다 그 자체로 설명하는 것보다 그거 진짜 민주주의를 위해서 그것이 필요하다. 우리의 사회주의적인 핵심 어젠다들이 진짜 민주주의를 위해서 도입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설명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것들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인 설명을 들어가는 게 필요하겠죠. 어쨌든 이렇게 어, 어, 가짜 민주주의 종식 내지는 퇴진 퇴출 프로그램이 어젠 아, 프레임이 어, 진짜 민주주의까지도 어, 연결이 되고, 어, 그런 진짜 민주주의가 과연 무엇이냐 내용을 두고 또 제정파 세력들과의 논쟁을 우리가 주도할 수 있고, 그래서 그 과정을 통해서 대중들에게 어, 나름의 대안을 가진 어, 정치 세력으로서 우리가 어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이 모든 것을 위해서는 어, 반윤석열 투쟁, 투쟁을 가장 먼저 가열차게 해야 되고, 어, 가장 열심히 해야 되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가짜 민주주의와 진짜 민주주의 프로그램, 프레임을 작동시킬 수 있도록 노력을 해 나가야 하고요. 어, 이런 방향으로 우리가 어, 투쟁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현재 전 세계 정세가 굉장히 유동적입니다. 다극화된 질서로 가는 길이라고 많은 분들이 판단하고 있는데, 이 기회도 어, 정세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우리에게 기회로 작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가 상당히 그 관심을 가지고 우리의 정세에 에, 그 투쟁의 정세를 적극적으로 어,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는 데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런 결국은 그러면 우리 당이 반준, 반윤석열 투쟁을 위해서 음, 제대로 싸우려면 우리 당 자체도 어, 싸움을 할 수 있는 체제로 어, 준비를 시켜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어, 조직적으로 그다음에 당원들의 그러니까 체계를 만들어내고 당원들도 활동을 그동안에 좀 음, 뜸했던 활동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어, 발동시키고 어, 그런 준비들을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어, 그러기 위해서는 뭐 제가 어, 발제문에 몇 가지 제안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 구체적으로 보면 어, 당내에서 먼저 대중노선을 철저히 하고, 어, 결국은 우리가 이 투쟁을 대중적으로 일구려면 우리가 대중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동안에 우리가 당세가 약해지면서 활동가 정당에 머물렀던 측면이 있는데, 어, 어, 우리의 시각과 우리가 하고 싶은 투쟁이 아니라 대중노선을 제대로 세워서 대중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자세와 체계를 갖춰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어, 두 번째는 어, 우리 당 자체를 투쟁할 수 있는 조직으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체제 정비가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우리 당원들이 어, 대중조직 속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중조직에서 좀, 좀 더 더 활발하게 활동하고 투쟁을 하면서 투쟁 속에서 대중조직과 대중들과 함께하면서 어, 싸움할 수 있도록 우리 스스로를 어, 만들어 나가고, 그 다음에 이 과정에서 어, 아까 얘기했던 가짜 민주주의, 진짜 민주주의 얘기를 제대로 하려면 우리 매체와 우리 조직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이것들을 작지만 조금씩 만들어 나가는 자세가 필요하고, 그다음에 우리가 우리 힘으로만 어렵기 때문에 연대연합은 어쩔 수 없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원칙 있는 연대연합이 필요하고, 어, 그리고 어, 일단 어, 그 정파 단위들부터 어, 그 진보당이나 정의당, 민주당 이런 재정파 세력들이 선거를 위주로 어, 하고 어, 정말로 윤석열 정권을 퇴진시키려는 의지가 있는지도 상당히 현재로서는 불분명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들과 먼저 하는 것보다 폭넓게 하겠다고 그들과 하는 것보다 제대로 할 수 있는 뭐 것부터 그런 것부터 손을 내밀어서 연대연합을 시작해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대중 속에 들어가서 이런 노선을 관철했을 때 우리에게도 새로운 성장의 기회를 맞이할 수 있고, 우리가 한국 사회에서 노동당이라는 이름으로 사회주의 대중정당이라는 이름으로 한국 사회를 향해서 우리가 던지려고 했던 정치적 메시지를 제대로 던지는 그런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뭐, 어, 이상으로 제 발제는 마치고요. 어, 제가 제안했던 가짜 민주주의, 진짜 민주주의 그 부분에 대해서 활발한 좀 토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